잠언 11장. 속이는 저울들은 여호와께 가증하나 완전한 추는 그의 기쁨이다. 거만함이 들어올 때 수치가 들어오나 겸손한 자들에게는 지혜가 있다. 바른 자들의 완전함은 자신들을 인도하지만 배신하는 자들의 패역은 자신들을 파괴시킨다. 재물은 진노의 날에 아무 유익이 없지만 의인은 죽음에서 구한다. 완전한 자들의 의는 그의 길을 바르게 만드나 악인은 그의 악으로 쓰러진다. 바른 자들의 의는 자신들을 구하지만 배신자들은 탐욕에 의해 잡힌다. 악인은 죽을 때 기대가 사라지고 재물의 희망이 사라진다. 의인은 고통에서 구해지고 악인이 그 자리에 들어갈 것이다. 불경건한 자는 입으로 그의 이웃을 멸하지만 의인들은 지식으로 구해진다. 의인들의 선으로 성읍이 즐거워하고 악인들이 망할 때 기뻐 외칠 것이다. 바른 자들의 축복으로 성읍이 높아지고 악인들의 입으로 그것이 허물어진다. 그의 이웃을 멸시하는 자는 생각이 부족하나 명철한 사람은 가만히 있다. 험담하고 다니는 자는 비밀을 드러내나 영이 신실한 자는 이를 숨긴다. 전략이 없으면 백성이 쓰러지니 승리는 많은 자문관으로 인해 생긴다. 이방인을 위하여 보증을 서는 것은 해가 되나 보증인이 되는 것을 미워하는 자는 안전하다. 은혜로운 여자는 영광을 붙잡으나 포악한 남자들은 부를 붙잡는다. 인애의 사람은 자기 자신을 이롭게 하지만 잔인한 자는 자기 몸을 괴롭게 한다. 악인은 헛된 삯을 버나 의를 뿌리는 자는 참 보상을 받는다. 그와 같이 의인은 생명에 이르지만 악을 추구하는 자는 죽음에 이른다. 마음이 굽어진 자들은 여호와께 가증하나 길이 완전한 자들은 그의 기쁨이다. 확실히 악한 자는 무사하지 못하나 의인들의 자손은 구해질 것이다. 판단력이 없는 아름다운 여자는 돼지코의 금고리다. 의인들의 갈망은 정말로 선하나 악인들의 희망은 진노를 일으킨다.
흩어 나누어도 계속 더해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바른 일에 아끼는데도 정녕 부족한 사람이 있다. 복 있는 사람은 풍족해지며 남을 흡족하게 하는 사람은 자신도 만족하게 된다. 곡식을 붙들고 내놓지 않는 자는 민족이 저주하나 그것을 파는 자의 머리에는 복이 있다. 선을 애타게 찾는 자는 여호와의 은총을 찾게 되나 악을 구하는 자는 악이 그에게 올 것이다. 자신의 부를 의지하는 자는 쓰러질 것이나 의인들은 나뭇잎처럼 싹이 틀 것이다. 자기 집을 혼란하게 하는 자는 바람을 소유하고 우둔한 자는 마음이 지혜로운 자의 종이 된다. 의인의 열매는 생명나무고 지혜자는 사람들을 취한다. 만일 의인이 이 땅에서 보응받으면 하물며 악인과 죄인이랴. 아멘.